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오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이천만 명이 넘었습니다. 여전히 뭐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지 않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주식시장은 비교적 순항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종목별로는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언택트나 바이오주들 중심으로 오르고 있고, 어, 구경제 주식들은 뭐 하락한 주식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세계 주식시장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어, 오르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제 부동산도 사실은 상당히 좋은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정부가 계속 규제를 하면서, 어, 아파트는 뭐 지금 거래가 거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이냐 부동산이냐. 어, 저는 뭐 원래 주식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부동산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주식이냐 부동산이냐. 저는 둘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저축이나 채권은 크게 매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과 부동산은, 어, 앞으로 가장 수익률이 높을 수 있는 그런 자산입니다. 그래서 둘 다 해야 되는데, 그리고 길게 보면, 장기적으로 보면, 어, 주식이 될 때 부동산도 되고 부동산이 될 때 주식도 됩니다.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하지만 시차가 일정하고 정부 규제나 상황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는 납니다. 어, 먼저 이제 부동산 시장부터 보면은 아파트는 당분간 뭐 거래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리고 거래가 잘 안 되는 상황에서 올라가기는 어렵습니다. 뭐 수요 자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할 이유는 아직은 없습니다. 뭐 유튜브에 보면은 곧 폭락할 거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수요 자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고 공급 과잉 상태도 아닙니다. 그래서 금방 하락하지는 않을 겁니다. 어, 정부가 이 주택 이상에 대해서 취득세를 굉장히 강화했죠. 팔월 십일일부터 오늘부터 이제 시행됩니다. 그 다음에 종부세 이제 내년부터 많이 올라갑니다. 재산세도 금년에도 많이 올랐고 작년에도 많이 올랐고 내년에도 많이 오릅니다. 어, 왜냐하면 공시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양도세도 굉장히 많이 강화됐습니다. 뭐 최고 칠십오 퍼센트까지도 가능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어, 추가적인 아파트에 대해서 추가적인 임대사업자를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 사업자에 대한 혜택은 유지되지만 새로 임대사업자를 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는 당분간 거래가 안 되면서, 어, 소강 상태를 보일 거고요.
뭐 이런 상황이 계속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거래가 늘겠지만은 결국은 이천이십이 년 초에 있는 대선이 이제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정권이 바뀐다면 뭐 방향이 많이 바뀌겠지만 정권이 유지된다면은 좀 완화될 가능성은 있지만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겁니다. 어, 반면에 무주택 청약은 뭐 여전히 유망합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나 청약을 하시는 분들은 뭐 크게 리스크 없을 겁니다. 그래서 무주택 청약은 뭐 당분간 계속 이제 유망하기 때문에 계속 청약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현재 뭐 집값이 오르니까 불안해서 이렇게 뭐 panic buy라 그러죠. 뭐 panic buy는 사실은 이제 급락한 다음에 사는 건데 그 불안해서 사시는 거. 그러니까 뭐 지금 안 사면 못 살 것 같다. 이런 이제 불안감에서 이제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 빌라나 오피스텔이 별로 어, 매력이 없었는데 주로 이제 규제가 물론 이제 빌라 오피스텔도 포함되는 규제가 있긴 있지만은 일단은 빌라 오피스텔은 뭐 빌라도 뭐 이주택자라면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빌라나 오피스텔은 뭐 여전히 임대사업자 가능하고요. 그 상대적으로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라나 오피스텔이 상대적으로 좋, 좋다는 거지 뭐 절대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취득세가 어, 팔 점 팔, 이 주택자는 팔 점 팔, 그 다음에 삼 주택자부터는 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피스텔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동안은 상대적으로 오피스텔이 취득세가 비쌌는데 이제부터는 상대적으로 쌉니다. 그리고 이 주택자 기준으로는요. 그 다음에 어, 규제도 덜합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이 어, 당분간은 상당히 유망한 그런 겁니다. 상가나 빌딩은 뭐 지금도 굉장히 공급 과잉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그렇게 좋아지기 어렵습니다. 최근에 이제 주식이 각광받는 것은 아, 코로나 사태 이후 각국 정부들이 돈을 엄청나게 풀고 있습니다. 금리도 내리고. 그래서 저금리와 양적 완화를 통한 유동성 때문에 뭐 돈이 갈 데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투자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기업에, 그 다음에 뭐 시설 투자에 이렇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또 부동산도 뭐 그렇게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금리 유동성 때문에 주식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언택트 주식이죠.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하는 비즈니스들이죠. 뭐 아마존, 뭐 구글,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다 이런 주식이고요.
우리나라도 어, 네이버, 카카오, 엔씨소프트 이런 것들이 다 언택트 주식입니다. 뭐 삼성전자도 일정 부분 혜택이 있지만 언택트 주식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코로나 치료제, 백신 열심히 개발 중이기 때문에 어느 회사가 개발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실은 개발하는 주식은 개발하는 회사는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주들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현재는 뭐 씨젠, 바이오니아 이런 어, 진단키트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진행 방향에 따라서 뭐 치료제나 백신이 나온다면 사실 진단 키트 시장은 뭐 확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할 필요도 있고요. 하여튼 현재는 언택트나 바이오 중심으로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고요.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뭐 구주, 구경제 주식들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 재택근무나 뭐 이런 변칙적인 근무를 하면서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은 이미 다 온라인화 되어 있거든요. 그 주식이나 금융은. 그래서 뭐 주식시장이 상대적으로 덜 타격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증권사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뭐 집에서 할 일 없으니까 사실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주식 사고 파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코로나 사태 초반에는 어 세계 경제가 불안해서 이제 달러가 좀 오르기도 했는데 그렇게 달러가 지금 강세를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어, 달러 자체가 지금 금리도 낮고 양적 완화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돈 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기축통화래지만은 달러가 남발되면은 달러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또 많이 떨어지지도 않는 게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돈이 현재 없습니다. 유로가 대체할 수도 없고 위안이 대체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달러 가치가 올라가기는 어려운데 그렇다고 크게 하락하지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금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금이 뭐 지금 이천 달러 넘었고요. 이만 달러 간다는 사람도 있지만 그 정도까지는 가지 않겠지만은 뭐 금이 올라가는 건 사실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금이 올라가는 건 전쟁 위협이 있거나 아니면 달러가 약할 때, 그럴 때 이제 주로 금이 올라갑니다. 사실은 금은 교환 가치는 있지만 사용 가치가 없, 있긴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먹을 수도 없고요. 뭐 이렇게 그 현재는 그렇게 이제 보석으로서 금은 그렇게 가치가 높지 않습니다. 그 물가나 물가가 오르거나 달러가 하락할 때 이렇게 대체제죠. 대체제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금이 오르기 때문에 금값이 오르는 거는 그렇게 상황이 좋지는 않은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당분간 아파트는 좀 올라가긴 어렵다.
그 다음에 주식은 뭐 그 언택트 바이오 주식으로 잘 올라갈 수 있지만은 또 이렇게 이제 이런 신경제와 구경제의 차이가 벌어지면 또 반대로 어, 차이를 좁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달러 현재로서는 그렇게 유망하지 않고요. 금은 뭐 당분간은 좀 더 올라갈 걸로 봅니다. 이상입니다.